그래서 이제 무작위로 숫자 네 자리를 뽑아야 되는데, 일단 자바스크립트에도 랜덤이라는 게 있어요. 랜덤. 그리고 대부분의 프로그래밍 언어가 랜덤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랜덤하게 뭐 숫자를 뽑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게 어 진짜 엄밀하게 랜덤이냐 아니냐, 예, 요게 그 뭐 로또나 이런 돈이 걸린 거에는 상당히 중요한 개념인데, 이게 같은 랜덤이라는 이름이 붙었어도 어떤 애들은 엄밀하게 랜덤이고 어떤 애들은 엄밀하지 않게 랜덤인 애들이 있어요. 이거는 좀 이 뭐 암호학 이런 개념을 좀 알아야 되는 건데, 어쨌든 자바스크립트의 랜덤은 어, 엄밀하게 랜덤은 아닌데 그냥 뭐 쓸만하게 랜덤을 만들어 주긴 해요. 그래서 이걸로 로또 같은 거를 만들면 사실 상당히 논란이 될 수 있어요. 예, 상용 서비스를 이 Math random이라는 함수 사용해서 만들면 상당히 논란이 될 수 있는데, 저희는 일단 뭐 그렇다고 진짜 랜덤을 구현하거나 하는 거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Math random method, 이거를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콘솔에다 쳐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쭉 나오고, 이게 뭐 어느 정도 랜덤인 것 같으시죠? 근데 저희가 뽑고 싶은 거는 자연수를 뽑고 싶잖아요. 그 중에서도 일에서 구까지. 근데 얘는 소수니까 이거를 어떻게 자연수로 뽑아야 될까요? 일단 Math random의 범위는 영 이상 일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영, 영도 나올 수 있고 뭐 영 점 일, 영 점 이 뭐 이런 거 나오다가 영 점 구구구구까지 나오겠죠? 일은 안 나와요. 그래서 영부터 영 점 구구구구를 각각 일부터 구에 매칭을 시켜주면 되는데, 어, 보통 이런 거는 음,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저희가 그냥 딱 떠오르는 방법이 요거 앞에서 첫 번째 자리, 이 첫 번째 자리만 딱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게 영부터 일단 구까지 나오죠. 영부터 구까지 나오니까 그 다음에 또 영부터 구까지, 저희가 원하는 건 일부터 구까지니까 어, 앞에 영은 또 빼줘야겠네요. 네. 그래서 그냥 일부터 구까지 여기 나오는 것 중에서 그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저희가 Math random을 갖고 있으면 Math random에서 여기 세 번째 자릿수만 이렇게 뽑고, 만약에 영이 나오면 다시 뽑고, 그러면 일부터 구까지 이렇게 뽑을 수가 있겠죠. 그것도 이제 한 방법인데, 좀 더 수학적으로 접근하려면 이렇게 Math random을 한 다음에 여기에 구를 곱해요.
구를 곱하면 이게, 어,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영 이상 구 미만이 되죠. 음. 이거는 잠깐 수학식으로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이렇게 Math random. 네, 원래 이게 수학식이 이거잖아요. 수학식 Math random을 하면 영 이상 일 미만으로 나오고, 여기다가 구를 곱하면 얘는 구 곱해도 영이고 얘는 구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저희가 일부터 구까지를 원하니까 여기에다가 다시 일을 더해주면 일부터 십 이런 식으로. 네. 요, 여기까지 이제 순서대로 이해가 가시죠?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일부터 십까지, 네, 십 미만까지, 그러니까 일부터 구까지겠죠. 근데 막 소수로는 나오겠죠. 다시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하면 지금 맨 앞자리가 일부터 구 미만까지 이렇게, 아, 구, 일부터 어떻게 되나? 일부터 십 미만까지. 네, 저도 헷갈리네요. 일부터 십 미만까지 나오는데 이제 얘네들만 다시 정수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게 소수가 있을 때 소수를 내림하는 그런 함수가 또 있어요. 이렇게 해서 math 점 floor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러면 이 소수점들을 다 내려버립니다. 내림, 올림, 반올림 이런 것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랜덤하게 나와요. 네, 이렇게 랜덤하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앞으로 이게 조금씩 수학 개념들이 점점 더 많이 나오니까 어, 나중에는 막 각도 계산하는 거 이런 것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통 프로그래밍 공부하시던 분들이 예, 옛날에 수포자이심, 수포, 수포자였던 분들이 수학 포기했던 사람들, 예, 수포자셨던 분들이 프로그래밍 공부하면서 그, 아, 옛날에 수학 그 고등수학까지라도 좀 열심히 할 걸 막 그거 후회하는 분들이 많아요. 나중에 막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런 거 기본으로 나오고 뭐 미분하고 막 이런 것도 이거는 애니메이션 쪽하고 하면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혹시나 내가 좀 이런 물리적인 거를 컴퓨터로 구현하려고 한다 하면 수학이랑 물리학 그쪽을 공부를 또 따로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뭐 이번 강좌에서 그런 것까지는 다루지 않겠지만 적어도 예, 중학교 수학 정도는 다룹니다. 예, 중학교, 고등학교 수학. 그래서 그런 거는 좀 미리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게 Math가, 예, Math라는 객체도 자바스크립트가 제공하는 객체거든요. 예, 브라우저가 제공해 주는데 예, 거기 안에 막 이런 것들, 예, 자연 로그나 뭐 이런 것들 있죠. 로그, 그 다음에 어, 절대값, 그 다음에 뭐 사인, 코사인, 파이도 있고 여기 탄젠트 뭐 이런 것들, 지수.
어, 로그 막 별의별 거 많네요. 예. 최대값 구하기, 최소값 구하기, 제곱 구하기, 예, 랜덤하게 나오기, 반올림, 뭐 그런 것들. 수학 관련된 것들을 프로그램으로 구현해주기 위한 예, 그런 어, 도구들, 그런 게 모여있는 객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방금 이렇게 플로어 내림도 해봤고 반올림, 반올림은 오 이상은 올리고 사 이하는 내리는 거죠. 반올림, 그 다음에 예, 올림. 그래서 floor, round, ceil 이런 것들이 있어요. 저희는 이번에 그냥 플로어를 쓰는 거고. 예, 그래서 이거 Math 객체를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래서 결국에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일부터 구까지 해서 랜덤하게 네 개, 숫자 네 개를 뽑는 거잖아요. 랜덤하게 네 개. 그거를 어떻게 뽑을지 이제 고민을 해봐요. 고민을 해봐야 돼요. 보통 이런 때가 이제 알고리즘이 필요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보통 기업들이 코딩 테스트로 내는 그런 알고리즘이 되는 건데, 지금 사실 이거는 정말 쉬운 거긴 하거든요. 근데 아마 입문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그런 거 전혀 감이 없으실 테니까 여기서부터 어려워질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리즘. 네. 알고리즘은 사실 이 순서도도 다 알고리즘이라고 그랬죠. 네. 순서도도 알고리즘인데 이 알고리즘을 예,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짧은 경로로 돌아가게 하는 거. 그리고 정확하게, 예, 빠르게. 그게 이제 보통 코딩 테스트라고 제가 말을 했잖아요. 일단 그래서 어, 어떤 문제가 주어졌다. 예, 그거를 알고리즘으로 풀어야 된다. 그러면 그거는 결국 순서도를 그리라는 말과 똑같아요. 중복되지 않게 네 개의 숫자를 뽑으려면 사람이라면 먼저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거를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저희가 랜덤하게 숫자를 뽑으려면 이렇게 카드 같은 거 이렇게 뒤집어 놓고 일부터 구까지 이런 카드들 뒤집어 놓고 거기서 한 장씩 이렇게 뽑겠죠. 뽑는 거는 저희 마음대로니까 그 뭐 저희 마음에 따, 마음에 따라서 랜덤하게 뽑았다고 치죠. 사람이라면 하는 거를 컴퓨터로 똑같이 하면 돼요. 컴퓨터에도 이렇게 숫자들을 쭉 모아놓고 랜덤하게, 랜덤하게는 이 Math random을 사용하면 되잖아요. 숫자들을 이렇게 쭉 모아놓고 랜덤하게 이렇게 하나씩 뽑, 뽑아서 네 개를 뽑으면 예, 네 개의 숫자가 나오겠죠. 예, 그래서 대부분의 알고리즘 문제가 일단 사람이, 사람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예, 그거를 생각해 보면 돼요. 보통 정렬이나 탐색 이런 것들 하거든요. 예, 사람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예, 그렇게 하면 반은 맞아요. 왜 반만 맞냐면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은 사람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풀면 항상 어, 두 번째로 베스트인 답이 나와요. 그럼 첫 번째로 베스트인 답은 뭐냐? 그거는 예, 배우지 않으면 못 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딩 테스트를 풀려면 알고리즘을 공부를 따로 해야 되는 이유예요. 그래서 그냥 어떤 문제가 나왔다. 그 문제가 나왔는데 도대체 어떻게 풀지 몰라서 처음 보는 문제라서 그냥 사람이라면 이렇게 했을 거야 하면 대부분 다 어, 정답은 맞는데 효율성, 빠르게 풀 수 있는가 여기서 떨어집니다. 그런 것들은 사실 머릿속으로 떠올리기 거의 불가능해서 따로 배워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희가 지금 하는 이런 것, 무작위로 네 개 뽑는 이런 것들은 그냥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굳이 막 복잡한 알고리즘 배우지 않고 사람이 하듯이 풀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그게 제가 그 대학교 수업 시간에 배웠던 거는 기준이 있거든요. 숫자 삼십이 넘어가면, 삼십이 넘어가면 대부분 다 학교에서 배우는 알고리즘으로 풀어야 더 효율적이고, 삼십보다 작은 숫자들은 대부분 다 그냥 사람이 하는 대로 풀어도 예, 효율적이에요. 그래서 숫자 삼십이 대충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물론 알고리즘에 따라서 다르지만 여러분들이 아직 감이 없으니까 대충 감 잡을 때는 아, 삼십 이하인 경우에는 그냥 내 맘대로 짜도 거의 문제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삼십보다 더 큰 숫자들을 뭐 찾고 정렬하고, 예, 그럴 때는 알고리즘을 배워서 푸셔야 됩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숫자 네 개만 이렇게 뽑아서 하잖아요. 숫자 네 개만 뽑아서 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저희가 사람이 하듯이 해도 문제가 없겠죠. 그래서 아까 요거 제가 보여드렸죠. 과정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Math floor까지 합쳐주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런 자연수, 예, 자연수로 이렇게 나오죠. 랜덤 뽑는 거랑 내림하는 거. 자연수는 라운드, 올림은, 아, 자연수가 아니라 반올림은 라운드, 올림은 ceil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Math random은 예, 무작위가 아니라서 그래서 어, window 점 crypto 점 get random values라는 예, 그런 함수가 따로 있어요. 좀 더 랜덤을 정확하게 만들어준.